육백육십팔 년 경주신라가 삼국을 통일했습니다. 육백구십팔 년 대조영이 동모산에서 발해를 세웠습니다. 두 국가는 당과 일본 사이에서 공존했습니다. 신라는 경주 기반 조운망과 해로를 강화했습니다. 발해는 상경성 중심 북로 기동전을 중시했습니다. 백두대간과 동해가 경로 선택을 갈랐습니다. 문무왕 김유신 라인은 내치 안정에 집중했습니다. 대조영무왕은 요동로 개척과 외교를 병행했습니다. 신라는 칠백오십칠 년 주군현 개편으로 통치를 정비했습니다. 발해는 구 세기 해동성국 위상으로 교역을 확장했습니다. 경주청해진 남해가 방어와 교역을 이끌었습니다. 발해 상경중 경동경이 다핵수도 체제를 이뤘습니다. 최치원은 난세를 진단하며 개혁을 제안했습니다. 장보고 해상 네트워크가 보급을 촘촘히 했습니다. 발해 사신단은 산악로와 해로를 교차했습니다. 팔백이십육 년 이후 신라는 왕권 분열로 약화되었습니다. 구백이십육 년 요나라 공세로 발해가 붕괴했습니다. 결국 남북국 구도는 교류보다 분기였습니다. 진짜 서사는 공존과 경쟁의 균형이었을까요?